갑질 육 급 공무원. 겨우 직위해제? 파면을 요구합니다. 자녀의 담임교사에게 폭언을 한 육 급 공무원 갑질 사건 기억하시나요? 나도 공무원이라 어떻게 괴롭히면 사람을 말려 죽이는지 안다. 라며 섬뜩한 발언을 했었던 육 급 공무원에 대한 처우가 논란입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자녀를 데리러 초등학교에 온 육 급 공무원 씨가 자녀의 휴대전화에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하지 않은 채 혼자 학교를 나서도록 했다는 이유로 담임교사와 교직원에게 고성으로 항의를 했습니다. 이에 담임교사는 불안을 느껴 병가를 냈고 복귀 후 학교 소통망의 교사에 대한 폭언을 멈춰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육 급 공무원 씨는 학교에 직접 찾아와 나도 공무원이라 어떻게 괴롭히면 사람을 말려 죽이는지 안다. 수첩과 펜을 던지며 행패를 부렸던 사건입니다. 해당 담임교사는 병가와 휴가를 낸 상태입니다. 학부모들의 지나친 간섭과 도를 넘은 행동으로 자살한 교사들의 이야기는 이제 너무 흔한 일이 되어버렸죠. 그만큼 교사들의 인권은 전혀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지금 교육당국의 신속하지 못하고 미온적인 태도는 많이 실망스럽게 느껴집니다. 더구나 단순히 폭언을 한 것을 넘어서 그 폭언의 당사자가 같은 공무원임을 강조하며 말려 죽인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 얘기를 들었던 담임교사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평생 트라우마가 되어버린 기억을 가지고 앞으로 아이들을 정상적으로 가르칠 수 있을까요? 왜 대한민국은 위계와 계급을 이용한 갑질이 이렇게 만연한 걸까요? 교육당국의 단호한 대처를 요구합니다. 또한 교사에 대한 처우 개선을 위한 시스템 마련을 촉구합니다. 안타깝습니다.